한 번은 그 세발 자전거를 타고 내리막길을 엄청 세게 내려가면은 내가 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야. 그 왜 그러냐면 꼬마 자동차 붕붕 때문에. 꼬마 자동차 붕붕에서 그 붕붕이 날아다니잖아. 그래가지고 나 궁금하더라고. 그게 또 그 세발 자전거가 집에 있었거든요. 그때 어렸을 때에 그 뒤에 맨날 내 동생을 타고 다녔어서 내 동생을. 근데 저희 동네에 엄청 내리막길인 주차장 겸 약간 강으로 가는 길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래서 내 동생한테 내리라고 한 다음에 내리라고 누나가 여기를 날아갈 수 있는지 한번 봐보겠다고 하면서 거기를 진짜 빠르게 내려갔거든? 그냥 바로 그냥 거기 또랑 근처로 그냥 개꼬라 박았어. 거기다가. <laughs>
철퇴가 뭐야? 이걸 살았어요! 이걸 살아! 이걸 사네!
거기다 그냥 개꼬라 박고 <laughs> 엄마한테 집에 와서 뒤지게 혼났어. 그 자전거를 어렸을 때는 못 탔단 말이에요. 못 탔는데 친구가 자전거를 사가지고 온 거야. 친구가 카센터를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걔네 아버님이 자전거를 사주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자전거 빌려달라고 했어. 이거 빌려주라고 해가지고 왜 빌려달라네. 내가 이걸로 한번 자전거를 못 타는 사람이 팔자 돌리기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그 아까 말한 그 내리막길 주차장 있죠. 거기로 내려갔어. 거기가 넓거든 되게. 주차장이어가지고 넓어. 시골에 차가 없고. 그래가지고 팔자로 이렇게 탈 수 있는지 나 너무 궁금한 거야. 과연 되나? 자전거 못 타는 사람도 이게 되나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거는. 그거는 자전거를 못 타니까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자전거 빌려서 그 팔자 돌리기는 실패하고 그때 그냥 자전거를 배웠어. 자전거를 배워가지고 이제 자전거를 탈 줄 알게 됐잖아요. 근데 정말 궁금했던 거 하나가 또 뭐였냐면은 만화를 보면은 막 자전거 엄청 세게 타고 가다가 벽에다 칵 부딪히잖아요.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충격이 얼마나 올 것인가, 얼마나 아플 것인가가 되게 궁금한 거야. 그래서 그 자전거를 또 빌려가지고 시장통으로 가져가서 시장통으로 가져가가지고 그 벽에다가 엄청 세게 한번 박아봤거든. 그냥 개 아프더라고. <laughs> 그때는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명치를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야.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여러분 명치를 세게 맞잖아요. 진짜 말이 안 나와요. 이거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이 몇 분 안 계실 것 같은데 진짜 엄청 명치를 세게 맞으면 진짜 말이 안 나와요. 이러면서 진짜 말이 안 나온다니까. 진짜 숨도 잘 안 쉬어지고 난 그때 직감했어. 아, 이러다가 내가 죽는 게 아닐까. 평생 말을 못하면서 살아가는 건 아닐까라고 난 진짜 생각했거든.
Nope.
근데 말은 다시 나오더라고요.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는 말이 나오더라고. <laughs>
We bop and sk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